자, 10번 볼게요. 10번에 이거 풀으래. 얘부터 봅시다. 여기 계산하면 2x에 플러스 4에 얘들아 마이너스 영향 줘봐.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마이너스 3x. 여기 좀 정리를 하면요. 2 빼기 3 하니까 마이너스 1x고요. 숫자 4고요. 마이너스 x제곱에 네모 남아요. 그 전체 앞에 마이너스가 붙고요. 그 다음에 3x제곱이네요. 거의 끝났네. 자, 3x제곱 불러. 어떻게 돼?
플러스 x 마이너스 4 플러스 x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모가 이제 여기 우변에 있는 거를 그대로 써주면 되겠네. 자, 내가 알고 싶은 거는 네모지만 마이너스 네모만 남기고 한번 옮겨볼게. 친구들 잠깐 봐봐. 3x제곱하고 x제곱 더하면 4x제곱이라고 써도 되니? 괜찮죠? 야, 이제 얘가 4가 일로 넘어간다? 그럼 넘어올 땐 마이너스 4x제곱으로 넘어오지. 그럼 얘네 둘이 만나면 어떻게 돼? 그렇지. 지금 한 줄 줄이는 거야. 이 플러스 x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x로 올 거 아니야. 어떻게 돼? 얘네 둘이 계산해. x. 자, 마사가 넘어오면 풀사로 넘어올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돼? 2지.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네모지. 네모니까 부호가 반대지. 반대로 한 번씩 하면 어떻게 돼? 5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알맞은 식이 되겠다. 요렇게 10번.